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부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그때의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과 맹세합니다. 하지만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로 책망하니 아비멜렉이 알지 못하였다고 하고 두 사람은 언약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곳을 브엘세바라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냅니다. 아브라함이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는데 이는 사람의 약속은 한시적이지만 하나님이 지키시는 약속은 영원히 유지됨을 소망한 것입니다. 또한 그는 한시적 세상에서 영원한 하나님만이 자신의 삶을 지켜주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삶의 터전을 지키시는 하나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여정은 축복의 여정이었고 형통함의 여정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고 그와 언약을 맺음으로 그와 동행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와 언약하며 깨지지 않는 약속을 소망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의 약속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에셀나무를 심고 사람과의 약속이 아닌 하나님과 언약하며 사람의 약속이 영원한 약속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도의 삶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맺은 삶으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불러야 하는 이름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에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시적 순간이 아닌 영원하신 약속을 지키시고 이행하시는 하나님만 소망하며 약속받은 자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